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영천고등학교 3학년 권영진입니다.
저는 송도고 3학년 한경준입니다. 저희는 봉사활동으로 친해지긴 했는데 연탄 나르기 하면서 친해지게 되었어요.
출연 신청하게 된 계기?
무엇보다 저한테 가장 잘 맞는 화장법이 되게 궁금했거든요. 피부빡, 막 눈썹빡 이런 것보다는 멋있고 자연스러운 게 있지 않을까.
왜 경준이를 함께 하게 된 이유는요?
남자애들 중에서 화장한 얘가 얘밖에 없어요. 제가 입술을 되게 좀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. 요즘은 워터 틴트에 빠졌는데 이 페리페라 제품이거든요. 이게 그렇게 발림성이 좋아요. 뭔가 물감 탁 넣었을 때 탁 퍼지는 느- 그런 느낌 있잖아. 뭔지 알지?
음, 아니, 주로 이 쉐딩을 많이 쓰는 건데 턱이나 코나 여기 여기 광대 이쪽에 많이 쓰는 앤데
색깔이 너무 달았는데 이거. <laughs>
이 두, 두 색깔 많이 쓰다 보니까 많이 팔긴 했어요.
메이크업은 자주 하는 편이에요?
제가 학교 홍보단이거든요. 학교 홍보단은 학교의 얼굴이잖아요. 그래서 제 얼굴 이쁘게 꾸미면은 학교의 얼굴이다.
주말에 가끔씩 하는 편이에요.
메이크업 언제 처음 시작했어요?
고등학교 1학년?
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
엄마 따라 토니모리 갔다가 그 남자 코너 있잖아요. <laughs> 거기에 비비가 있는데 그냥 뭣도 모르고 사달라고 했는데 막상 발라보니까 거울 봤는데 어 좀 괜찮은 것 같아. 나 진짜 잘생긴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<laughs> 긴장감이 붙는다 해야 되나?
SNS 저는 많이 활동, 아니, 많이 하다 보니까 젊은 남자분들이 화장을, 화장법이라든지 그런 걸 다 조금씩 알려주시니까 저도 아, 뭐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된 것 같아요, 저는. 짱구 눈썹도 된 적도 있고, 어쩔 때는 피부가 너무 밝아서 달걀 귀신이 된 적도 있고, 지금도 많이 서투긴 하지.
저는 오늘 피부 미남이 되기 위해서 피부에 최대한 공을 들여서 잡티를 다 없애는 방식으로
오늘은 피부랑 눈썹이랑 쉐딩만 할 거예요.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?
원래 이 정도 써야 되지 않을까?
어,
두껍게. 잠깐 너무 하얀데?
어, 난 못 보겠다.
잠깐만, 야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. 괜찮지 않아요? <laughs> 야, 이거 목이랑 색깔이랑 완전 다른 거 아니야?
음,
투톤. 보통 이거 거울이 내 얼굴에 담아내지 못하더라고. 너무 터가지고 얼굴이.
너무 화사.
<laughs> 눈썹은 샤넬, 샤넬 타야죠 남자는.
아, 저 애교살 조금 돋보이게.
누구한테 애교 부리려고?
혹시 나만의 뷰티 노하우.
아침에 팩을, 해- 팩을 하는데 근데 팩하고 나면은 되게 잘 먹는 느낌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더 깨끗하고 맑고 자신 있는 피부? <laughs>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영진이랑 마찬가지로 저는 그날 저녁에 이제 팩을 하고 자거든요. 저는 이제 화장을 지울 때, 세안을 할 때 꼼꼼히 하거든요.
얘는 약간 좀 바탕색에 깔아주는 정도? <laughs> 바탕색 깔고 좀 더 안쪽에 예쁘게 남겨주는 정도? 어, 이상해?
아, 자연스럽게 턱 라인이랑 코 라인을 좀 강조했어요.
입술에 포인트를 더가지고 생기 있고 멋져 보이고 잘생겨 보이는 <laughs> 메이크업? 나 이렇게 헛소리하고 있는 것 같아. 저는 옹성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저 그래가지고 카드도 옹성우 이거 한정판이에요. 여러분이 알 거예요. 한정판인 거. 이렇게 진짜 옥독한 코랑 입이랑 이 사람 자체가 잘생겼잖아요. 이분처럼 <laughs> 잘생겨지진 않더라도 좀 멋져 보일 수 있는 아이돌 메이크업 같은 게 궁금해서 그런 거 배워보고 싶어요.
남자 배우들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하잖아요. 그걸 배우고, 싶- 배우고 싶어요.
예를 들면?
어, 인기 많으신 배우.